가능. 가능하죠. 저 준비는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
전 준비 없어도 돼요.
싸가지.
뭘 싸가지요. 아, 그건 힘들 것 같아요.
전 그 상태로 다음 정류장까지 뛸 것 같아요.
<laughs> 맞아, 그럴 것 같아요.
받아들이죠.
저도.
아하, 외상 되나요?
안 그럴 것 같은데요.
기다릴 것 같은데.
전 할 수 있어요. 어이, 하남자. 하남자. 그럼 김국 하남자로 불러주십시오.
싸가지가 없네, 싸가지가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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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말해야죠. 저희 팀에서요?
손준!
승민이 형. 아, 승민이 아니다.
없어요. 저 없는 것 같아요.
썬준, 썬준. 건아 형.
어, 한 번도 그런 적은 없긴 하거든요. 어, 근데 잠시만, 잠시만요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마음의 준비? 그거는 해야죠. 그거는 이제 제가 이제 돈을 내고 주문을 했는데 잘못 온 거니까 그 잘못은 이제 바로 잡아야죠. 그 음식을 제가 이제 손을 안 대야죠. 손을 대지 않고 이제 사진을 찍어 놓는다든지 아니면 전화해가지고 어, 죄송한데 좀 잘못 온 것 같다. 그래서 뭔가 착오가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손 안 댈 테니까 다시 보내줄 수 있냐. 어, 그거는 좀 눈치가 보일 것 같은데 그거는 <laughs> 좀, 좀 웃길 것 같은데요 그거는. 멀대 같은 사람이 엄청 뛰어와가지고 버스 놓치면 좀 타격이 있을 것 같아요 그거는. 근데 뛰어서 한 번도 놓친 적은 없어요. 다 탔어요. 학교 때는 다 버스 타고 다니니까. 오천만 원이요? 아, 그거는 이제 유머니까 그거는 받으실 수 있죠. 어, 뭐, 만약에 뭐, 뭐 사장님 오천만 원 나왔는데요 하면은 뭐, 어, 아니, 난 삼천만 원 나왔을 텐데 <laughs> 하고 그냥 그 정도 유머로. 아마 저랑 진모 형은 유머로 넘길 수 있지 않을까. 어, 저는 그건 해요. 하남자요? 저 몇 개예요? 아까 한 개였던 것 같은데 눈치 보는 거 하나였던 것 같은데. 저 상남자예요? <laughs> 나 상남자. 아니, 이거 상남자라기보단 이거 그냥 똑부러지다 아니다 약간 좀 그런 문제인 것 같아서 어제 제가 이렇게 소비를 한 거잖아요. 그냥 그거에 대해서 좀 저는 정당하게 이렇게 받자라는 주의라서 금전적인 면에서는 좀 똑부러지는 것 같아요. 다 가능이요? 다 가능은 모르겠는데 다 불가능할 것 같은 사람은 알고 있어요. 민규라고 이번에 새로 냈는데 걔는 다 불가능할 것 같아요. 민규가 숫기가 좀 별로 없어가지고 얘가 친해지면은 애가 완전 막 날뛰고 하는데 걔는 좀 뭔가 잘못하면은 어, 잘못했네 그러고 그냥 먹어 하고 그냥 먹을 스타일이어가지고. 민규 완전 아이죠. 어? 민규 E인가? 아, I일 텐데? I일 거야 아마.
네. 그 지, 질러야죠. 마음의 준비 없이? 저, 전할 수 있는데. <laughs> 아, 눈치는 뭐, 눈치는 볼 것 같은데, 뭐, 뭐 어떻게 해요. 그냥 뭐 쪽팔리겠죠, 약간. 네. 오천만 원 없는데 좀 깎아달라고 갈 것 같은데. <laughs> 어, 제가 급하면 할 것 같은데, 안 하면 굳이 안 할 것 같아요. 완전 상남자네요. <laughs> 근데 이게 다 힘든, 힘든 거예요, 이게? 아, 아, 그래요? 그냥 뭐 상남자 별거 아니네요. <laughs> 다 가능할 것 같은 사람? 더, 다 가능할 것 같은데, 우리 팀. 아닌가? 현우? 현우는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 다 가능할 것 같은데? 네, 다, 대구는 상남자밖에 없습니다.
그래서 옛날엔 안 됐는데 나이 먹곤 돼요. 가능하다. 소리를 지르진 않고 정중하게 부탁할 것 같아요. 배달을 시킨 거예요? 어, 저 그냥 먹어요. 전화 안 해요. 못할, 예, 전화해서 따, 따져야 되는 거잖아요. 못할 것 같아요. 예, 못할 것 같아요. 어, 눈치 엄청 보일 것 같은데. 막 땀 흘리고 막 삐질삐질. 그죠? 막 사람들이 막 쳐다보고. 어, 눈치 엄청 보일 것 같아요. 어, 네. 오천만 원, 어, 좀 비싼데 깎아달라 그럴 것 같아요. 아, 도, 돌아서 못 가요? 조금 지켜볼 것 같아요. 바로는 못하고 좀 지켜보다가 발소리 크게 낼 것 같아요. 뒤에, 뒤에 있다고. 발소리 좀 크게 내서 이렇게. 하남자? 어, 나 상남자인데? 저, 저 테토남이거든요. 다음에 다시 한번 제가 그런 상황이 오면 기준이 좀, 이거 누구, 누가 만든 기준이에요? 아, 그 기준 좀 잘못됐다. 세 개로 했으면 좋았을 텐데. 배달 잘못, 잘못 왔을 때. 그냥 먹을 것 같아요. 막 시켜, 많이 시켰는데 적게 왔다 이러면 전화를 할 것 같은데 메뉴가 다르게 왔다 그거는 그냥 먹을 것 같아요. 왜냐면 다시 보내달라 그럴 수는 없잖아요. 그러니까 그럴 것 같아요. 준일이 형. 상남자라기보다는 좀 나쁜 남자. <laughs> 나쁜 사람, 나쁜 남자, 나쁜 사람. 그리고 현우랑 국찬이도 잘할 것 같은데. 국찬 하남자예요? 겉으론 센 척하더니 아주.
네, 가, 가, 가능합니다. 예. 네, 뭐 그 정도야 뭐. 예. 예, 뭐 눈치 눈치 볼 것까지야. 뭐 그것도 뭐 음, 그냥 보도블록에서 말씀이신가요? 애, 애매하다 이거는. 이건 좀 애매하다. 그냥 약간 요런 요런 공간 이렇게 좀 넓은 공간인데 막고 있으면은 이렇게 지나갈 텐데 보도블록은 좀 한 육 대 사로 가능? 아, 가능으로 할게요 그냥. 근데 다 가능하지 않았어요 지금? 그냥 그 노래도 있잖아요. 어디서나 당당하게 걷기. <laughs> 그런 느낌으로. 삼, 상남자 특 별 생각 없다. 다 가능? 전부 다 가능? 아, 생각보다 없는데? 준일이 형 정도? 네, 준일이, 준일이 형 아니면 건하 형 정도? 건하 형은 애초에 애초에 다 비킬 것 같은데. 네.
아, 못 지르죠. 못 질러. 아, 잘못 봤을 때요? 그냥 그거 그냥 먹어요. 아, 너무 쪽팔리죠. 그냥 땅만 보고 있어요. 아, 저 다 잘 받아줘요. 그냥 그냥 계속 웃죠. 어, 그냥 뒤에 계속 따라가요. 키가 크니까 뒤에 한번 쳐다보고 비켜드리. 하남자예요? 왜요? 하남자, 아, 그 뭐라 하지? 하남자 반대말 뭐였죠? 저 상남자인데요. 하남자들이 다 따지는 거죠. 그냥 그냥 먹고. 아, 무빈이 형 이런 거 못 참을 것 같은데요? 제가 무빈이 형 무조건. 무빈이 형은 잘못된 거 못 참는 성격이죠.
네. 네. 오천만 원이요? 장난으로? 웃을 것 같아. 아니요, 그냥 천천히 갈 것 같아요. 상남자가 돼서 영광입니다. 네. <laughs>
네, 할 수 있어요. 음식 잘못 왔을 때? 네. 저는 안 뛰어가요. 네, 안 뛰어가요. 네, 그 뛰어서 땀나는 게 싫어요. 뭐 합리적이라고 하면 웃으면서 할 수 있겠죠. 근데 아니면은 절대 웃으면서 못하죠. 아, 장난으로? 어, 못 웃을 것 같아요. 어, 왜냐면은 저는 어쨌든 고객이기 때문에 저랑 뭐 일면식이 있으면은 뭐 제가 뭐 단골이면은 그런 장난 쳐도 되겠는데, 근데 그러지 않는 이상은 안 되죠. 문 앞에요? 아, 뭐 제가 절로 나가야 되는데, 예, 당연히 하죠. 저는 길 가다가도 해요. 아니 뭐, 뭐 잠시만요 이런 건 당연히 다 얘기할 수 있는 건데 왜 그걸 얘기 못해? 뭐 그거 한다고 뭐 큰일 나는 것도 아니고. 딱히. 아, 무빈이? 무빈이가 생각보다 할 말, 할 말 다 하는 스타일이라서 무빈이 되지 않을까요?
제가 극 아이라서 잘 못해요. 저 한번 그런 적 있어요. 그쵸, 못 내리고 다음 거에 내렸어요. 아, 그것도 잘 못해요. 제가 지금 그냥 진짜 극 아이라서 그런 거 잘 못하고 그냥 먹든지 아니면은 조금 먹고 버리든지 막 해요. 네.
<laughs> 너무 그 너무 창피해서 눈치 너무 볼 것 같아요. 우물쭈물 못해서 핸드폰만 이렇게 보면서 막 이렇게 할 것 같아요. <laughs> 아니요, 불가능. 제가 좀 낯가림이 심해서 농담해도 막 당황할 것 같아요. 어, 그건 할 수 있어요. 네, 제가 은근 그런 거는 좀 신경 쓰는 것 같아요. 대현이 형도 하남자 나올걸요, 그러면? <laughs> 네, 대현이 형도 그 아이라서 기분이 안 좋지만 하남자 인정하겠습니다. 제가 너무 그런 걸 잘 못해서 다 질문이 제가 뭔가 한번 경험이 있었던 것 같아요. 네, 버스 정류장이랑 그 벨 누르는 건 진짜 경험이 있어요. 네.
하겠습니다. 축하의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. 기념 촬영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저거는 불가능. 예, 감당 불가능. 예, 감당이 안 돼요.